말해요. 말씀하세요.
아, 설명을 해주셔야죠.
지금 화면을 제가 잘못 터치하는 바람에 하나가 삭제가 됐어요. 이런. <laughs> 아직 초보라 많은 양해 부탁드리고요. 지금 2차 작업을 또 하고 있는 게 계속 지금도 태우고 있어요. 보이시죠?
이렇게 해서 좀 찍으세요. 찍으시고.
보이시죠? 이렇게 열심히 태워서 다 태우면 이게 껍질을 하나하나 다시 또 벗겨가지고 2차 작업이 또 들어가요. 이게 또 이 지팡이로만 사용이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이유가 또 있더라고요. 용도가 알려드릴게요.
뭐 여러가지 이유는 있어요. 연수목이라 해서 예전에 뭐 사명대사나 이런 분들이 그 지팡이를 많이 썼죠. 근데 장수를 기원하는 나무이기도 하고요. 그리고 뭐 액운을 쫓아준다는 얘기도 있는데, 그냥 제가 직접 만들어서 사용하다 보면 산에 다닐 때 그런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좀 든든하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고요. 그래서 이렇게 직접 손수 만들고 있습니다. 그리고 구독자 1000명 되면 구독자 이벤트에서 이렇게 지팡이든 뭐 갱이든 그런 식으로 네, 선물 할 수 있는 거 해서 한번 나눔을 할 수 있으면 하고요. 아무튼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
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
자, 오늘도 계속해서 작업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샵 앞에서 뭘 만들고 있냐면, 어제 오늘 올리는 그 연수목 뭐 스틱 겸 갱이를 만들고 있습니다. 그래서 2004년, 2024년 대박을 위해서 자, 한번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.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런 부위들, 썩은 부위들 다 밀고 털어내야 돼요. 그래서 이게 드레멜이란 기계죠. 드레멜 기계로 홈을 다 일일이 파주는 거예요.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치과에서 스케일링 하신다 보면 돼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안에 다 해서 이런 식으로 먼지가 많이 나죠. 스케일링을 한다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작업을 계속 해줘야 됩니다. 그래서 또 작업이 완성되는 대로 또 계속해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작업하고 지금 사포질까지 하고 앞에 갱이 뒤에 꽂이대까지 다 연결을 했어요. 그래서 이제 도색하는 과정만 남았고요. 뭐 오칠을 해도 되고, 이런 식으로 유광 아니면 무광을 입혀서 네, 이제 도색 작업만 하면 끝납니다. 그래서 어제 오늘이죠. 자, 두 개.
자, 연수목 갱이죠. 약초갱이고 스틱으로도 사용 가능하고요. 사용하실 때 스틱도 가능 대용을 하면서 약초가 보일 때 캘 수 있는, 네, 약초갱이를 만들어 보았습니다. 자, 계속해서 또 다른 작품 만들게 되면 또 영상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자, 먼저 작업한, 자, 승천하는 용, 그리고 코끼리, 그리고 이무기까지, 자, 보존수 넣어서, 자, 이렇게 입수시켜 드렸습니다. 상당히 보기 좋아요. 네, 보시다시피 어마어마한 크기죠. 병에 꽉 차 보이는 정도로. 야생이 아마 최고일 겁니다. 그래서 일단 다음에 또 이런 하수가 나오면 꼭 거폐해서 또 작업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계속해서 또 영상 있으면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